있어, 이것도 있어.
근데 베개에 세워지겠냐고.
이걸로 잘 하면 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베개 탑 만들었는데?
해봐. 아니, 밀지 말아봐. 밀면 넘어갈 거 아니야.
됐다. 이건 됐다.
오!
됐잖아.
요!
이제 원진이가
요!
오야야야야.
와! 야, 박수 치지 마. 박수 치지 마. 아까랑 구도가 좀 다른데.
아, 이거 좀 구도가 좀 이상하다. 얘 좀 세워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닌데? 너무 누웠는데? 잠깐, 아니, 휴대폰 좀 들어봐. 아니, 이게 아닌데?
됐다.
어. Come on!
아, 움직이지 마. 됐어. 아!
아, 이거 진짜 어렵네.
테이프 없어?
근데 보조 배터리 있는 사람.
나.
충전. 어, 개로 좀? 어?
아, 얘를 약간 눌러 이렇게.
그럼 눌리지 않아?
아, 껴넣는 거지 베개 사이에.
어? 어? 어?
요런 느낌.
오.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근데 지금 움직이면 안 돼.
너무, 너무
됐죠, 여러분?
나 몸 하나도 안.
멀미 난다고?
아!
우와!
안 돼, 이거 안 돼.
아이.
때려쳐.
아, 포기!
들어 그냥.
다시 들어.
이 정도 괜찮잖아.
괜찮다고?
룸 서비스.
네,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갔다 올게.
룸서비스다.